안녕하세요. J원 시스템 차트입니다. 오늘은 딴 게 아니고 제가 요번에 설치해 드린 요거 눌림목 차트라고 하는데, 요게 보시면 여기 눌림목에 왔을 때 소리가 나게 제가 이렇게 했는데, 소리가 나면서 신호가 나게, 그래서 자동으로 진입이 되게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거기서 소리를 하려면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신호를 클릭하셔가지고 소리로 알림 하시고, 여기 찾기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면 찾기 들어가면 키움 글로벌 사운드라고 있습니다. C 드라이브에 여기 보시면 키움 글로벌 여기 있죠. 들어가면 사운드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기본적인 사운드는 여기 있고, 그리고 제가 만든 사운드죠. 제가 임의로 만들어서 적용을 했는 건데, 요게 뭐 혹시라도 쓰실 분 있으면 쓰시라고 제가 카페에 파일로 올려 놓겠습니다. 올려 놓으면 이 파일을 받으셔 가지고 여기 C 드라이브에 키움 글로벌 들어가셔 가지고 여기 사운드 있잖아요. 사운드 여기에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폴더를 그대로 붙여넣든지 아니면 뭐 이 파일 일일이 다 였든지 그렇게 하시면 적용을 시킬 수가 있다. 요게 딴 건 아닌데 뭐 요런 식으로
나스닥 분봉 1매도 터치 내리라.
그래도 매매하면서 좀 재밌게 하면 좋잖아요. 그죠? 뭐 기본적인 소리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나스닥 분봉 2매도 터치 내리라.
이런 식으로 이게 올라오면 소리가 나게끔, 이런 소리가 나게끔
나스닥 분봉 3매도 터치 내리라 좀.
이런 식으로. 뭐 딴 거 없죠. 그냥 뭐 요거 혹시라도
나스닥 분봉 3매도 터치 진짜 내리라 좀.
요거는 분봉에 제가 요거 적용했는 거고, 요거는 틱봉인데 틱봉의 매도를 보시면
나스닥 1매도 내리라.
이런 식으로 뭐 분봉은 분봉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틱봉은 그냥 내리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나스닥 2매도 내리라.
또 신호 알림음입니다. 이게 신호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난다.
나스닥 3매도 내리라 좀.
그죠? 요거를 제가 뭐 만들었는데, 쓰실 분 있으면 쓰시라고.
나스닥 1매수 올리라.
그래가지고 제가 파일을 카페에 올려 놓겠습니다. 카페에 <clears throat> 제가 올려 놓으면 받으셔가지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키움증권 글로벌의 파일에 거기 덮어 씌우면 된다. 제가 여기 제 카페에 이거 올려 놓을 테니까 다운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차트는 아시는 분은 이해를 하실 건데, 요거는 지금은 지나간 차트이기 때문에 신호가 나왔다 사라진 건 안 보입니다. 이게 요거는 왜 나왔냐 하면 이 눌림점들을 내렸기 때문에 신호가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보면 요게 이 신호들은, 나왔는 신호들은 실패한 신호라고 보시면 돼요. 나왔는 신호들은 실패한 신호다. 여기서 뭐냐면 이 눌림점을 올랐기 때문에 이 신호가 나왔는 거다. 그리고 신호가 4가지이고 눌림점이 4가지인데 이거를 뭐 다 사용 안 하시고 말씀드리지만 뭐 나는 두 번째 것만 사용하겠다. 그러면 두 번째 것만 사용하면 되고, 뭐 나는 첫 번째, 두 번째 것만 사용하겠다.
나스닥 이매도 내리라.
아니면 뒤에 있는 거 3번, 4번만 사용하겠다 하면 3번 사용, 4번만 쓰면 되죠. 뭐냐면 이렇게 클릭하셔 가지고 지표를 이렇게 클릭하셔 가지고 라인 설정에 보면 요 매도 1, 2, 3, 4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거나 요 색상도 바꾸면 되죠. 바꾸면 됩니다. 체크를 해제해 주시거나 클릭해 주시면 요런 점들이 생깁니다. 요 점들이 생기는데 나는 그냥 쉽게 말해서 뭐 두 번째 점에서만 대응을 하겠다. 아니면 나는 더 위에서 요런 데서 매도를 잡으면 요거는 신호가 안 나왔겠네요. 그죠? 조건이 안 돼 가지고 신호가 안 나왔을 거고, 만약에 세 번째 점 여기서만 대응하겠다 하면 여기 아마 신호가 나왔을 겁니다. 이 신호가 여기 표시가 되는 거죠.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 여기서 잡았으면 내린다. 근데 요거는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더 올랐기 때문에 요게 실패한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그죠? 요거는 실패한 신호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올라가면 신호가 나왔을 겁니다. 요게 3번 4번일 겁니다. 요게 1번이네. 1번 2번이고 1번 2번이고 요게 3번 4번이가 3번 4번 맞죠? 3번, 4번. 이게 왜냐면 1번, 2번을 이 캔들에서 눌렀기 때문에 완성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이 다 눌렀는 신호가 여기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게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이해를 못 하시면. 그렇기 때문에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나는 요 클릭하셔 가지고 2번만 쓰겠다 하면 2번만 이렇게 하면 점이 2번만 생기고, 그리고 신호도 2번만 쓰겠다 하면 그냥 요런 신호에 가서 왼쪽 마우스 딱 찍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신호 삭제라고 있습니다. 요거 삭제하시면 안 쓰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잘만 사용하면 대박을 낼 수도 있습니다. 요거 진짜 요거 한번 써보시고, 요런 구간에서 여기 신호가 왔다가 나왔다가 사라진 구간입니다. 요거는 그러면 이 눌림점 보면 매수 2번이 974거든요. 974보다 더 아래에 잡았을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내려와야 신호가 나오니까. 그러면 974에서 잡고 저가가 얼마냐면 75면 거의 손절틱 없이 올랐다. 74, 84, 94 뭐 이래 요까지만 먹어도 그죠? 80틱 100틱은 먹는 그런 신호가 될 겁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요런 구간에서는 요런 점들의 신호가 나왔다가 사라진 겁니다. 요쪽에 이렇게 하방 추세 강세 약세까지 제가 넣어 드렸죠. 약세는 하방이다. 그러면 그냥 바로 들어가도 되지만 쫓아가기 위해서는 요런 눌림점에서 잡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만약에 여기서 진입을 하셨다면 이 검정색 라인 여기까지는 이탈하면 무조건 손절을 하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바탕색이 없어지면 손절을 하고 그렇게 기계적인 매매를 해야 된다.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뭐 차트는 나중에 또 계속 모르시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요 소리,
나스닥 이매수 올리라 좀.
뭐 그냥 밋밋하게 매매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좀 재밌잖아요, 그죠? 그래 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으니까 파일을 올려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운받아서 쓰시길 바랍니다. 예, 요거 올려 드릴 테니까 <clears throat> 다운받아 쓰십시오. 참고로 요런 점에서 여기 신호가 나왔다가 사라졌을 겁니다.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까지는 안 왔기 때문에 두 번째 신호 매수 2번은 안 나왔을 거고 1번은 나왔을 겁니다. 그러면 요런 구간에서 만약에 잡았다 싶으면 검은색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홀딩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최대는 이 바탕색이 없어질 때까지 홀딩을 할 수 있다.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요거는 실시간으로 보셔야 압니다. 그리고 소리도 해 놓으셔야 이게 왔다 가는 걸 아니까 참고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주말인데 좀 푹 쉬시고 스트레스 받았는 것 좀 푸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